오늘은 우리 가족들이 함께하는 가족 참여 수업일이에요. 가족들이 함께 유치원에 오셨어요.
와!
우리 반 친구들 가족의 모습이 모두 다르지요. 예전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와 다 같이 모여 사는 가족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우리 무지개반 친구들 가족처럼 다양한 모습의 가족들이 늘어가고 있답니다. 동동이처럼 많은 가족들과 함께 살 수도 있고, 민중이나 다니엘처럼 부모님 중 한 분이 다른 나라에서 온 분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가족의 모습이 아니라 가족끼리 사랑하는 마음이랍니다. 우리 무지개반 친구들도 가족들을 많이 사랑하죠?
네, 사랑해요.
네, 선생님.
그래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던 가족들은 서로를 사랑한답니다. 가족들도 우리 무지개반 친구들을 사랑하시죠?
네, 선생님.
오늘 무지개반 친구들의 가족들이 찾아왔다고 해서 왔어. 사람은 가족이라는 게 있다는데 무지개반 친구들의 가족에 대해 알려줄래?
가족 참여 수업일이라 다누리봇이 가족에 대해 궁금했구나. 다누리봇에게 우리 친구들의 가족을 소개해줄까요?
네, 선생님.
가족이란 무엇일까 난 너무 궁금해. 친구들아 너희 가족이 궁금해. 할머니 할아버지 남동생 그리고 나. 가족들은 만두를 좋아해. 가족들은 서로를 좋아해.
우리 가족 두 명이야. 엄마와 나 두 명이야. 나랑 제일 친한 우리 엄마, 엄마랑 제일 친한 나. 엄마와 아빠 그리고 나. 영어와 한국어. 엄마 아빠는 외국어를 잘해. 우리 가족 6명이야. 엄마 아빠 그리고 누나. 나는 동생이 2명이야. 시끌벅적 행복한 우리 가족.
모두 특별해. 모두 소중해. 가족은 서로를 사랑해. 우리는 모두 서로를 사랑해. 우리 모두가 가족. 우리는 모두 서로를 사랑해. 우리 모두가 가족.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족의 모습은 다양하지만 서로 사랑하는 모습은 같구나. 모든 가족은 정말 특별해.
맞아요. 다누리봇의 말처럼 모든 가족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각자 특별하답니다.
네, 선생님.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 잊지 말기로 해요. 어떤 모습이어도 가족들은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게 중요하답니다.